쓸데없는 일을 최선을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별에 갈 수 있으리라 믿고, 믿고 물렸을까요? 아니면 안녕하세요, 서치예요. 오늘은 어린왕자 이 편으로 돌아왔어요. 어린왕자 일 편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것을 클릭하시면 돼요. 어린 왕자가 일 편의 사업가 다음에 만난 사람은 아주 작은 별에 사는 등지기였어요. 그 행성은 하루가 일 분이라서 삼십 초 간격으로 계속 불을 껐다 켰다 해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 중에 그 등지기가 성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쓸데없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린 왕자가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은 지리학자예요. 그는 아주 똑똑하고 가장 직업다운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작고 약한 것을 얕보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것이 아무리 작고 약해도 얕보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현재 이 지구에는 술꾼, 허영심 많은 사람, 무능한 사람이 아주 많이 있어요. 저는 이런 사람이 되지 않고 이런 사람을 살리는 서밋이 될 거예요. 이 책의 마지막에 어린 왕자는 노란뱀에게 물려서 죽기를 알고 노란뱀에게 물려서 죽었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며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겼어요. 어린 왕자는 뱀에게 물릴 때 순수한 마음으로 별에 갈 수 있으리라 믿고 물렸을까요? 아니면 뱀이 어린 왕자를 죽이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물렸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 책을 읽으며 많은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생각 이야기는 어린왕자 삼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어린왕자 삼 편 기대해주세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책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